자, 오늘 내드린 먼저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 시행령이 26일부로 시행령이 개정 시행됩니다. 그 주요 내용이 뭐냐면 우선 면제를 받는 기준금액이 6억 1천으로 바뀌었습니다. 서울, 그 다음에 과밀억제권역. 과밀억제권역인데 과밀억제권역이 아닌데 이번에 개정된 게 부산광역시는 과밀억제권역에 준하는 보호를 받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광역시가 아닌데 이번에 광역시에 준하는 보호를 받는 것으로 바뀐 게 세종시, 그 다음에 파주시, 화성시, 이 세 개가 신설됐습니다. 그럼 파주시는 이제 주택인 경우는 파주시는 아직 기타 지역에 해당되죠? 근데 상가는 이번에 파주시가 들어갔잖아요. 그 표 박스 안에 보면 있죠? 파주시가 신설됐고요. 그 다음에 기타 지역이 있는데 이 우선 면제 확정일자 받으면 후순위보다 우선 면제 받는 금액이 서울이 옛날 거는 기억할 필요 없어요. 4억, 3억, 2억 4천, 1억 8천이었는데 옛날 거 몰라도 돼요. 지금 거만 알면 되죠? 지금 어떻게 바뀌었다고? 서울이 6억 6억 1천, 6억 1천으로 바뀌었습니다. 서울이 옛날에 4억이었는데 지금은 6억 1천, 600이 1은 5지요. 그래서 5억. 그 다음에 3구는 27이다. 3억 9천, 2억 7천, 3구 27 곱하기 3구는 27이잖아요. 이렇게 바뀌었다고요. 이게 바뀐 거고요. 그러면 이게 세종시, 파주시, 화성시가 광역시에 준하는 보호를 받는 걸로 바뀌었고, 부산이 과밀억제권에 준하는 보호를 받는 걸로 봤습니다. 이거는 최우선 면제 받는 금액이 아니라 확정일자 받으면 후순위보다 우선 면제 받는 금액이에요. 최우선 면제 받는 금액은 얼마냐면은 이건 똑같아, 안 바뀌었어요. 서울은 6,500만 원 이하인 경우 나누기 3을 해서 2,200만 원까지 최우선 면제 받고 뒤에 가면 다시 나옵니다. 마지막 시간에. 그 다음에 이거는 과밀억제권역은 5,500만 원 나누기 3을 하면은 1,900만 원까지 최우선 면제 받고요. 광역시는 3,900만 원 나누기 3을 하면 1,300만 원까지 최우선 면제 받고, 기타 지역은 3천만 원 이하인 경우 나누기 3을 하면 1,000만 원까지 최우선 면제 받아요. 이거는 바뀐 거 없고 노란 글씨 이것만 바뀐 거예요. 노란 글자만 이번에. 그 다음에 옛날에 9% 올릴 수 있어요. 100%는 9% 올릴 수 있는 게 지금은 1년에 5% 올릴 수 있는 걸로 바뀌었다고요. 5%. 예를 들면 1억이면 5년간 계속 갱신 요구를 할 수 있잖아요. 한번 임대차 계약 체결하면 5년까지 갈 수 있죠.
네.
어제 황금빛 내 인생 봤어요, 안 봤어요, 드라마? 거기 보니까 나오던데 상가 그 막 인수해버렸잖아요. 그 망하게 만들려고 내보내려고 인수를 해도 그 나오더라고. 상담하니까 인수를 해도 못 내보낸다. 5년 동안 그런 말 나온 거 봤죠, 대사에? 5년 동안 보장된다고 건물주가 그냥 인수해버려도 조물주 위에 건물주 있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도 재벌이더라고, 재벌. 그러니까 재벌 자기 딸이 이상한 남자가 아니고 그냥 재벌 아닌 남자하고 사귄다고 그거 없애려고 그런 거 나오더라고요. 어쨌든 대사에 보니까 5년은 보장된다. 5년 보장되는데 그럼 1년이면 5년이면 1년 지날 때마다 옛날에는 9% 돌릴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5% 돌릴 수 있다. 처음에 1억이면 그 다음에는 1억 500, 또 그 다음에는 1억 500에서 또 5% 돌릴 수 있다고 이런 식으로 계속 1년 지날 때마다 5%, 옛날에 9% 돌릴 수 있다고요. 이게 바뀌었다고요. 9%에서 5%로. 주택은 지금 5%죠. 주택은. 주택하고 똑같이 이 상가도 5% 올릴 수 있는 걸로 바뀌었다. 나중에 뒤에 실무에 이게 나오면 그때 진도 갔을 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보관하고 있으세요. 이번에 올해 바뀐 건 시험에 반드시 민법에 나오든지 중개 실무에 나오든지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올해부터가 아니고 지금 1월 26일부터 시행된다고 하니까 뭘 올해부터 지금 오늘 며칠이에요? 오늘 29일 며칠 전에 3일 전부터 시행된 거예요, 이거. 예, 이겁니다. 바뀐 건 저 노란 글씨로 되어 있는 것만 바뀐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드린 문제 1번은 작년 6월 달에 바뀌었습니다. 포항 경주 지진 나가지고 이제 내진 설계 여부 및 내진 능력을 체크하도록 확인 설명서에 기재하도록 바뀌었습니다. 모든 건축물 전부 다 내진 설계 여부를 확인하도록 했고요. 내진 능력, 건축물 내장 보고 기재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주거용 건축물의 경우에는 종전에는 소화전, 비상벨 유무를 확인하도록 하는 것을 단독 경보형 감지기 설치 여부를 확인하도록 개정되었다 했는데 이건 조금 논란의 여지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단독 경보형 감지기는 아파트의 경우는 제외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있는 단어 중에서 제가 제 개인 감정을 넣어서 적은 글자 없고요. 개정 이후에 이렇게 밝혔어요. 그래서 맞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나 엄밀히 따지면 아파트는 단독 경보형 감지기를 체크하지 않는다고. 왜냐하면 아파트의 경우에는 소화전하고 비상벨이 설치되어 있죠. 지금 우리 여기도 있네. 건물 여기 뭐예요? 여기 위에 있는 거 저거 제가 실험해봐서 나이타 불 돼가지고 있으니까 저 위에 있는 거 저기 물 나오더라고. 스프링클러 여기 위에 우리 천정에 있는 거. 저거 물 나오니까 제가 학원 강의하다가 10년 전에 저거 한번 물 나와가지고 아예 강의 못했어요. 이게 이 건물 안에 있는 배관에 있는 물 다 빠질 때까지 지금 중단시킬 수가 없다더라고요. 한번 쭉 터져버리면. 저기 스프링클러죠? 화재 대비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단독 경보형 감지기, 인터넷에 단독 경보형 감지기 쳐보면 어떻게 생긴 건지 나와요. 그거 설치 여부를 확인해야 된다고요. 1번 맞습니다. 그 다음에 2번은 인장 변경 등록은 10일 이내가 아니라 7일 이내죠. 암기 프린트 내드린 거 39번에 2번에 있습니다. 39번에 2번. 39번에 2번. 10일이 아니고 며칠이라고요? 7일 이내에 전자문서에 의해서 인장등록도 가능하다. 인장등록, 고용인, 고용신고, 전자문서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폐업신고는 전자문서 안 된다고 했죠? 그 10일이 아니고 7일이라고요. 39번에 2번 밑줄 치놓으세요. 찾았으면. 이미 밑줄 치져 있는 거 아니에요? 39번에 2번? 예, 이미 봤는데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오히려 처음 보는 것 같으면 좋은 거예요. 저는 계속 보던 거 보니까 더 힘들어요. 모르는 거 처음 볼 때는 그래도 신기하고 재밌잖아요. 공부하는 거. 근데 맨날 계속 보면 오히려 더 짜증나요. 그러니까 모를 때가 진짜 지금은 오히려 공부 잘해요. 근데 나중에 5월달 되면 더 이상 배울 거 없다. 그게 위험한 거예요. 이제 다 안다 생각하면. 그때를 조심하라고요. 다 알아도 끝까지 학원에 있어야 돼요. 다 안다 생각하고 그냥 혼자 한다 했다가 리듬 깨져버리면 불합격할 확률이 아주 높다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3번입니다. 이동이 용이한 임시중개시설물, 소위 떴다방 설치하는 거하고 이중사무소하고 똑같습니다. 처벌 규정이 둘 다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며 둘 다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 그래서 맞는 말입니다. 4번은 개업공개사는 그 업무의 효율적인 수행을 위해서 다른 개업공개사와 중개사무소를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다. 다만 업무정지 기간 중에는 안 된다. 그러나 처음부터 같이 두 명이 사용하다가 한 명이 업무정지 당하면 한 사람 빼고 업무정지 당한 사람 빼고 나머지는 업무해도 되죠. 그래서 맞는 말이고요. 이제 5번부터는 전부 다 틀렸습니다. 끝까지. 등록사항 등은 10일 이내에 협회에 통보하는 게 아니라 다음 달 10일까지 통보한다. 암기 프린트 25번에 동그라미 2번에 있죠? 25번에 동그라미 2번 밑줄 치놓으세요. 다음 달 10일까지라고 10일 이내가 아니고.
다음 달 10일까지 통보하는 게 25번에 보면 6가지가 있잖아요. 휴폐업, 사무소 이전 신고, 등록사항, 등록 취소 등 행정처분사항, 분사무소 설치 신고사항 등 6가지를 다음 달 10일까지 통보해야 된다. 6번은 기출문제입니다. 6번도 다 공인중개사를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개업 공인중개사를 대상으로 경영기법 및 경영정보 제공할 수 있다. 법인의 겸업 제한, 프랜차이즈 가맹점업을 개업 공인중개사를 대상으로 할 수 있다고요. 7번 법 15조 2항 고용인의 업무상 행위는 그를 고용한 개업공개사의 행위로 본다. 민법에서 본다, 추정한다 다르죠? 추정한다는 반대 증거가 있으면 뒤집을 수 있는 게 추정한답니다. 그래서 형법에서 보면 확정 판결을 받을 때까지 무죄 추정의 권리가 있다. 그래서 최순실이는 지금 유죄라고 단정할 수 없죠. 무죄 추정의 권리가 있어요. 확정 판결 받을 때까지는. 근데 또 민법에 보면 미성년자가 혼인을 하면 성년으로 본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성년으로 보는데 만약에 18세 때 혼인했다가 1월 달에 혼인했다가 3개월 살다가 이혼해버렸어요. 같은 해에. 그럼 성년입니까 아닙니까? 미성년자가 혼인을 하면 성년으로 본다 했는데 이혼해버렸다고요. 18세 때. 그럼 성년이다 성년 아니다? 성년이다. 한번 보면 영원히 보는 거예요. 이혼해도. 왜냐하면 이혼해버리면 또 성년이 아니면 미성년자는 법률행위 취소할 수 있잖아요. 그럼 법의 안정성이 위태로워지죠. 그래서 통설은 한번 혼인하면 영원히 성년으로 봅니다. 이혼해도, 미성년자일 때 이혼해도. 본다, 추정한다가 아니고 7번 틀렸고요. 8번은 인장등록은 개공 등이 아니라 개공 플러스 소공만 하고, 즉 보조원은 인장등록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개업공개사 등은 보조원까지 포함하는 개념이죠. 암기 프린트 31번에 별표 2에 있습니다. 별표 2, 31번 맨 밑에 개공 플러스 소공에 해당되잖아요. 인장등록은 개공 등이 아니고요. 그래서 8번은 개공 등, 개업공개사 등이라는 말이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9번 5개 광고물 등의 관리와 5개 광고 산업 진흥에 관한 법률에 따른 5개 광고물이란 간판을 말하는 겁니다. 간판 실명제이니까 간판에는 성명만 적으면 됩니다. 다만 표시광고 공정화에 관한 법률에 따른 표시광고를 할 때에는 임대문의 이런 거 할 때에는 사무소 명칭, 소재지, 연락처, 성명 네 가지 다 표시를 해야 되죠.
연락처 틀렸다고. 연락처가 아니고 성명을 표기해야 된다고. 간판에는 5개 광고물 등의 관리와 5개 광고 산업의 진흥에 관한 법률에 의한 5개 광고물은 간판을 말하는 거고, 표시광고 공정에 관한 법률에 의한 표시광고는 임대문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둘 다 광고라는 말이 들어가 있지만 다르다고요. 5개 광고물이 간판을 말하는 거다. 그래서 연락처가 아니라 성명을 표기해야 된다. 그 다음에 10번은 확인설명서는 5년 보존이 아니고 3년 보존입니다. 암기 프린트 46번에 7번에 있습니다. 11번 역시 기출문제입니다. 개업공개사는 매도 임대 의뢰인에게 중개대상물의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를 할 수 있다. 그 자료 요구에 불응한 경우에는 그 취지를 매수임차 의뢰인에게 설명하거나가 아니라 설명하고 기재도 하고 둘 다 해야 된다. 설명도 하고 기재도 하고 둘 다 해야 된다. 하거나 때문에 틀렸습니다. 12번은 정보공개는 7일 이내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정보망 또는 일간신문에 공개하는 거지 정보망과 일간신문 둘 다 공개해야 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12번 틀렸습니다. 13번은 30일이 아니고 3월입니다. 암기 프린트 43번에 2번에 있습니다. 지정서 교부는 지정 신청한 날로부터 30일 이내 교부하고요. 지정받고 나면 3개월 이내 운영규정을 제정하여 승인받아야 되고 지정받은 날로부터 1년 이내에 정보망을 설치 운영해야 됩니다. 13번 X, 14번 서명 및 날인입니다. 또는 때문에 틀렸습니다. 계약서와 확인설명서만 서명 및 날인이고 그 외의 모든 서류는 서명 또는 날인입니다. 계약서 확인설명서에는 서명 및 날인이라고요. 전속중개계약서나 부동산거래 신고서 일반중개계약서는 서명 또는 날인이다. 그래서 소속공개사가 함께 서명 또는 날인해야 된다. X라고요. 서명 및 날인해야 됩니다. 기출문제입니다. 15번 거래계약서 3년 보존이 아니고 5년 보존입니다. 암기 프린트 41번에 동그라미 3번에 있습니다. 3년이 아니라 계약서는 5년 보존, 확인설명서 전속중개계약서는 3년 보존. 그 다음에 16번 토지이용계획 공법상 이용제한 거래규제는 확인 설명해야 될 사항입니다. 계약서 필요적인 사항 X. 17번은 거래금액이 아니라 거래 예정금액을 설명해야 됩니다. 암기 프린트 6번에 있는데요.
거래 예정 금액은 일종의 시세고, 그래서 설명을 할 때는 계약 성립되기 전에 미리 설명하는데 거래 금액이 얼마인지 알 수도 없죠. 거래 예정 금액밖에 모르잖아요. 시세밖에. 설명할 때는 거래 금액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거래 예정 금액을 설명합니다. 18번 계약서에는 거래 예정 금액, 시세를 적는 게 아니라 거래 금액을 적습니다. 그래서 거래계약서 필요적기사항, 인물계약금, 인권조교, 확인 설명해야 될 사항, 기권, 가공, 상태, 환지세 이렇게 암기했습니다. 반드시 암기해야 될 부분입니다. 프린트에 다 있어요. 그래서 18번은 거래 예정금액이 아니고 뭐라고요? 거래금액. 계약서에다가 시세를 적는 거 아니잖아요. 거래 예정금액. 19번 취득시 부담할 조세의 종류 및 세율은 전속중개계약 시 정보공개해야 될 게 아니라 확인 설명해야 될 내용이라고요. 전속중개계약 시 정보공개해야 될 것 특상태, 조건, 공금 있었습니다. 암기 5번에 있습니다. 전속중개계약 시 정보공개해야 될 사항. 20번 개업공개사가 확인 설명해야 할 사항에 공시지가도 포함된다 했는데 공시지가는 확인 설명해야 될 사항은 아니고 정보 공개해야 될 사항입니다. 전속중개계약 시 정보공개 특상태 조건 공금, 그 다음에 공시지가, 단 임대차인 경우에는 공시지가를 공개하지 아니할 수 있다. 그래서 X입니다. 확인 설명은 공시지가는 확인 설명하라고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전속중개계약 시 정보 공개는 해야 됩니다. 복습보다는 교육심리학자들의 견해는 예습이 더 효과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5분이라도 10분이라도 일찍 오셔서 문제 풀어보고 미리 어디 진도 나갈 건지 목차라도 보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요. 물론 복습도 중요하지만 교육심리학자들은 예습이 더 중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엄격하게 예습하려면 다 읽어보고 모르는 내용 설명 듣고도 이해 안 되면 또 질문해보고 이렇게 복습하고 하면은 가장 효과적인데, 말로는 예습 복습 다 하라고 돼 있지만 저도 이때까지 살면서 한 번도 예습 복습을 제대로 해본 적은 없기 때문에 쉽진 않은 일이에요. 어쨌든 오시면 5분이라도 먼저 오셔서 큰 목차라도 보시라고 어디 나갈 건지 진도 어디 공부할 건지만이라도 좀 체크해 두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